안녕하세요. 어, 경쟁전 기간이 십 일까지 연장됐죠? 네, 그래서 딜러 다이아 한번 찍어보려고 네, 영상 켰습니다. 네, 그래요. 어, 잡혔다. 첫 판은 할리우드네요. 상대가 아, 상대 다이아 있네? 네, 맥크리 유저니까 제가 맥크리 할게요. 오케이, 제 맥크리 실력 보여드립니다. 아, 어, 상, 뭐야 이건? 아니, 한조가 있는데, 한조가 있는데 이거를 바로 들어간다? 이건 약간 문제가 있거든. 아, 아! 아! 오! 쌉세이프. 오, 멋있어. 아니, 뭔 놈의 씨발 궁이 벌써 있어. 도와줄게, 도와줄게. 이게 살려줘, 살려줘, 씨! 살려줘, 야! <laughs> 한 번만. 이 층에 무조건 있... 아, 야, 같이, 아니, 같이 가야지. 자식아. 올라가자마자 안녕하세요? 아, 살려. 뒤자. 그렇지. 저는 노 밖으로 갑니다. 왜냐? 아씨, 안 맞아. 아하, 에임 고장났노. 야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야. 야, 자식 개핀데. 아, 까비. 어, 살려줘, 살려주면, 살려주면. 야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가! 야, 도망가, 씨. <laughs> 아니야. 아니, 망치를 막아버리네? 아, 망치가 이쁘긴 이뻤다. 야. 어라, 누구세요? 어라라? 어라라? 어어어? 잠만! <laughs> 잠만! 야, 이거 아니야. 아, 잠만. 야, 이거 아니지. 이거 진짜 아니야, 이거는. 아니, 이건 아니야. 그렇지, 밀어줘, 제발. 제발. <laughs> 와, 진짜. 와, 임포스터 될 뻔. <laughs> 아, 뭐하냐? 기... 어, 뭐야? 어, 뭐야, 잡았어.
알았어, 보자. 음, 쓰자. 어, 뭐야, 잡았어? 왜 잡았노? 어, 어, 잠깐만. 아씨! <laughs> 아, 근데 군, 근데 이제 궁 일 등. 개잘함. 오케이. 최소 무승부. 확인. 나 한조, 나 한조 개잘했어, 근데. 나 한조, 저기서 어떻게 더해? 사실 뭐.
오씨.
뭔 소리야?
얘 씨발라 뭐?
<laughs>
뭔데? 이거 아닌데.
어? 아, 나 진짜. 아니. 아. 야, 이 새끼 뭐. 어, 싸발. 음,